안녕하십니까. 로열 스토리입니다. 오늘은 처녀좌 도파민의 ADHD 행동과 ISFJ 성격인 닭띠를 집중 탐구합니다. 내 아이의 관찰력이 뛰어납니까? 분석력이 예리합니까? ADHD는 원시시대 수렵채집의 생존전략 DNA였습니다. MBTI는 불변하는 본능이 아니라 변하는 환경 요인입니다. ADHD는 똑똑한 아이의 뛰어난 창조적 행동입니다. 닭띠 ADHD, 공익과 명분을 중시하는 군중 속의 리더십 가운데 자기 주도적 경쟁력을 갖추어 독자적 기술력으로 신속한 결과와 이득을 추구하고 싶어합니다. 협동과 융화를 바탕으로 인적 자원을 활용하는 사회성을 실현하고 자신만의 독창적이고 특별한 기능과 특기를 확보하여 열심히 활용합니다. 대의 명분과 타인과의 인적관계 속에서 자신의 현실 이득을 위한 독립적이고 전문적인 기술력과 독창성을 잘 발휘합니다. 닭띠 MBTI, 아주 섬세하며 지적으로 치밀한 신경을 가지고 있습니다. 관찰력이 뛰어나고 분석력이 날카로워 세밀한 점까지 인지하고 인식합니다. 세심하게 신경을 쓰다가도 어떤 일에는 근본적인 원인조차 알아차리지 못하기도 합니다. 예리한 비판과 쓸데없는 호기심 때문에 안 해도 될 말로 싸움의 불씨가 되기도 합니다. 냉담하고 제멋대로 날뛰는 사람이라고 비난을 받는 일도 많을 수도 있습니다. 지능과 지모에 뛰어나며 사물을 이루어내는 데 비상한 재주가 있습니다. 담력이 있고 인심을 사며 정보 수집 능력과 앞을 내다보는 예견력이 뛰어납니다. 무슨 일이든 계획적으로 꼼꼼하게 처리하여 큰 일을 하지 않습니다. 날카롭고 단정하며 체계적이고 결단력이 있습니다. 자아중심적이고 고집이 세며 이기적으로 자신의 이익만을 쫓는 경향이 있습니다. 닭띠 행동심리. 모든 일에 강한 경쟁심과 성취 욕구를 행동으로 실천합니다. 성취에 대한 희열에 더 만족하도록 활동합니다. 강한 승부근성과 경쟁심을 가지고 실행합니다. 자기 만족을 우선하여 경쟁의식이 지나칩니다. 행동의 결과만 중요시합니다. 강한 승부근성으로 남과 경쟁하여 이기려고 합니다.
칭찬에 인색하고 상대방의 단점만 봅니다. 리더가 되기를 좋아합니다. 자기 발전을 위한 경쟁심이 강합니다. 닭띠 행동교정. 경쟁심에 따른 긍정적인 성취감을 느끼도록 활동하게 합니다. 희열을 느끼도록 적절한 실천 목표를 제시해 줍니다. 책임감 있게 업무량을 수행하도록 행동 방법을 지도합니다. 지나친 경쟁의식에 빠지지 않게 활동하도록 합니다. 정서적인 면을 항상 염두에 두고 행동하게 합니다. 행동 결과의 성취도가 좋아지도록 목표의식을 심어줍니다. 남을 칭찬하고 상대방의 장점을 보도록 합니다. 남에게 인정받는 행동을 하게 합니다. 선의의 경쟁을 하도록 부추깁니다. 닭띠 마음치료. 삶에 대한 상식과 실용적이고 안정적인 접근 방법을 인정해 줍니다. 대화 때 말을 경청하고 말을 존중하고 반응하기 위해 생각할 시간을 줍니다. 홀로 시간을 보내거나 함께 있고자 하거나 행동의 필요를 존중해 줍니다. 민감한 감정을 알아차려도 공격이나 방어를 강요하지 않습니다. 생활을 위한 고된 노력과 약속을 이행하는 행동에 주목하고 인정해 줍니다. 성격의 유형을 인지하며 행동 방식을 이해하고 인정해 줍니다. 행동 목표를 가지고 하고 싶은 것을 실천하도록 도와줍니다. 활용 가치가 있는 것을 열심히 노력하도록 격려하고 칭찬해 줍니다. 가장 잘할 수 있는 재능을 발휘하도록 환경을 조성해 줍니다. 닭띠 학과와 직업. 적성학과는 경쟁력이 필요한 신체 활동과 대인관계가 활발한 분야로 경제학과, 경호학과, 장의사학과, 안경학과, 체육학과, 약학과, 외과, 치과, 국제금융학과, 국제정치학과, 국제변호사학과, 조소과 등이 적성입니다. 직업체질은 전문 지식을 갖추고 기술 및 서비스를 활용하는 업무 수행력 체질로 개인적 전문성을 활용하는 유형으로 매우 개인적이고 소규모적인 활동을 하는 전문성이 강한 업무를 선호합니다. 대체가 가능하지 않은 전문적인 능력으로 인정받는 것에 안정감을 갖는 전문적인 자유형입니다. MBTI는 불변하는 본능 아닌 변하는 환경 요인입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